안녕하세요 여러분, Millimy입니다. 어, 유튜브에서 우연하게 그 최슬님 영상을 보고 저도 어, 따라해서 지금 이렇게 상아검을 얻었거든요. 정말 정말 어렵게 얻은 상아검이에요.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상세하게, 조금 더 자세하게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그러면은 일단 요 국내성 주막에 있는 우물로 들어가면은 초보 미궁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초보 미궁 시작으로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맨 아래로는 안 가야 돼요. 안으로 들어가면 다시 그 똑같은 미궁 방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좌우, 위 이렇게 세 방향을 탐색을 하면서 비밀의 방을 찾아야 되는데, 주기가 꽤 긴 시간 동안 그 루트가 저장이 되는 형식인가 봐요. 어제 길을 찾아서 오늘도 들어가 봤는데 그게 그대로 지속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는 길 찾는 방법을 공유하는 게 훨씬 효율적일 것 같아요. 팁이랑 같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트를 그려뒀습니다. 엑셀 시트를 이용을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공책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됨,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지금 미궁 시작하는 거를 방 번호 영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 왼쪽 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육 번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시트 영 번을 left 육 번으로 어, 입력을 합니다. 방 번호 육 번에서 어, 또 이제 이 세 방향 중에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해서 찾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육 번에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십일 번이 나오네요. 이십일 번을 적고 이십일 번에서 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시작이네요. 이십일 번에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영 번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영 번에서 탑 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팔 번이 나오죠. 팔 번이 나왔습니다. 요 팔 번에서 보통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차례로 채우는 거를 <clears throat> 채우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먼저 왼쪽 갔다가 위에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먼저 가면은 이십오 번이 나오네요. 그럼 또 이렇게 이십오 번을 채우고 이십오 번에서 또 왼쪽 이십오 번에서 왼쪽으로 가니까 또 이십오 번이 나오네요. 어, 이렇게 자기 번호가 그대로 나올 수 있거나 아니면은 중복이 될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십구 번에서 왼쪽으로 일 번이 나왔는데 또 위로 가니까 일 번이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또 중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어떤 규, 규칙성이 있는 게 아니어서 방을 하나하나 다 들어가서 길을 탐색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십오 번에서 그러면 오히려 좋아. 위쪽으로 가볼게요. 이십오 번에서 가면은 위쪽은 구 번. 구 번에서 왼쪽 가면은 이십이 번. 이십이 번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십오 번. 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채우면서 가다 보면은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십육 번이랑 삼십일 번이 이렇게 비어 있죠. 가, 이렇게 뭔가 어, 세 개가 다 비어져 있다라는 거는 보통 이 방에 비밀의 방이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되게 진짜 늦게까지, 진짜 끝까지 나오지 않았거든요, 정말. 그럼 이제 이십육 번으로 제일 마지막에 갈 수 있었던 방이 십팔 번이죠. 그러면은 보통 이것도 이 루트라는 게 한 두 번, 세 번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진짜 한 네다섯 번을 걸쳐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이거를 적어두시는 게 좋은데, 먼저 거꾸로 적을게요. 최종이 이십육 번이면은 이십육 번으로 갈 수 있는 번호를 찾습니다. 아까 십팔 번이었죠? 어, 십팔 번에서 이십육 번으로 갈 수가 있고, 십팔 번은 또 어떻게 가냐, 여기서 찾는 거예요. 또 근데 자, 십팔 번을 찾게 되면은 삼 번, 삼 번 방에서 십팔 번을 또 갈 수가 있고, 이 삼 번은 삼십 번을 통해서 갈 수가 있네요. 어, 앞에 삼십 번을 적고, 이 삼십 번은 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때가 있는데 저는 일 번 방을 선택하겠습니다. 일 번 방은 팔 번 방에서 갈 수가 있네요. 팔 번 방 가고, 그쵸, 이제 드디어 팔 번, 영 번에서 영 번에서 시작해서 이십육 번으로 갈 수 있게, 어, 길을 적어놨어요. 보통 이제 방향까지 위, 위, 좌, 좌, 위, 좌, 우. 네, 요런 식으로 적어놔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영 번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육 번 방으로 도달을 해볼게요. 자, 영 번 방에서 위로 가면은 팔 번이 나오겠죠? 팔 번이 나오고 팔 번에서 또 위로 가고, 그럼 일 번 방에서 좌로 들어갑니다. 삼십 번이 나오겠죠? 어, 삼십 번에서 또 좌로 그러면 삼 번이 나오죠. 그럼 삼 번에서 위로. 그러면 십팔 번이 나옵니다. 십팔 번에서 또 한 번 좌로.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에서 이제 이런, 이렇게 빈 칸을 채우는 거죠. 왼쪽으로 들어가면 십일 번이 나오네요. 이 번호만 채우면 되니까 다시 그냥 영 번에서 시작하는 게 더 나아요. 내려가서 위, 위, 좌, 좌, 위, 좌. 다 이십육 번 방으로 왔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번에는 일단 위, 이 위쪽 안 가고 <laughs> 오른쪽을 가볼게요. 이 오른쪽으로 가면은 비밀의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비밀의 방을 찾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약간 헷갈려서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대충 어떤 방법인지 감이 오면은 빠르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궁 비밀의 방에 들어오시면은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미궁 토끼가 있는데 보통 세 시간에 한 번씩 젠이 된다고 하고, 어, 미궁 토끼를 잡을 때는 레벨 한 삼십은 넘어서 잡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어, 만약에 레벨 한 칠, 팔 정도 되는 주술사가 미궁 토끼를 잡으려면은 동동주를 한 열 개 정도는 챙겨야 돼요. 정말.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제 초보 미궁 방이기 때문에 오십 미만까지만 입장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상아검 같은 경우 드랍률이 진짜 저는 한 사십 마리? 진짜 진짜 안 나와요. 저 이거를 한 사십 마리는 잡고 얻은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바람의 나라 클래식이 이게 채널 형식으로 구-, 어, 구현이 되다 보니까 채널을 바꿔가면서 이제 계속, 어, 돌아가면서 찾는 거죠.
그래서 뭐 일 채널이 없으면 이 채널 가서 또 확인해보고 계속 옮겨 다니면서 미궁 토끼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없-, 없을 때가 훨씬 더 많았지만은 좀 채널을 돌아가면서 잡는 것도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들 토끼 가죽, 토끼 가죽은 팔 수 있는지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토끼 가죽 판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